안녕하세요. 꿈의 집 TV입니다. 오늘 꿈의 집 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인흥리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임야가 세 필지 매물로 나왔습니다. 바다가 조망이 되는 임야입니다. 주변부부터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그 매물이 임야이기는 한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그 높은 산이 아닙니다. 야트막한 임야입니다. 전체 면적은 8119평, 그리고 저 앞에 그 이렇게 길게 누워있는 호텔이 켄싱턴 호텔입니다. 저 앞에가 일명 이제 그 켄싱턴 해변이 되고, 저기 높은 아파트 빌딩, 아파트가 있는 쪽이 봉포항이고, 우측으로 내려가면은 속초 시내가 됩니다. 여기는 속초하고 고성하고 맞닿아 있는 곳의 동네, 여기 세필지입니다. 여기 경계를, 그러니까 임야 경계이다 보니 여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라고 딱 획정 짓기가 어렵고, 경계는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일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면은 저기 저 아래쪽에 약간 골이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서 저기 있다가 능선도 넘어가 볼 건데요. 저 넘어서 보면 저기 보면은 개울가 옆으로 길이 있는데 저쪽으로는 길이 맞닿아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여기 능선, 여기 지금 축대가 쌓여져 있는 곳 바로 앞쪽이 그 축대가 경계가 됩니다. 그래서 세 필지 8119평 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렇게 길을 내놨습니다. 여기가 진입 도로입니다. 지적도상으로 보면은 여기 도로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놨고, 잘라놓은 곳을 이렇게 그 차들이 내왕할 수 있도록 길을 내놨습니다. 저기 앞으로 바로 나가면은 2차선 도로가 나오는데요. 2차선 도로에서 우측으로 올라가면 속초 IC, 그 델피노가 있는 그곳을 지나서 속초 IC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 뒤에 설악산 울산바위 그 앞쪽으로 뭐 일성 콘도, 델피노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저 왼쪽으로 설악산 대청봉 view가 나오고, 그리고 이쪽으로 저 차를 따라서 내려가게 되면은 속초 시내로 나가는 장사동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도로 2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요 그 길을 따라서 들어오게 되고요.
요 아랫부분은 사실은 구획 정리를 해놨습니다. 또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구획 정리를 해놨는데 여기는 저 앞에 그 축대가 쌓아져 있는 그곳처럼 아마 복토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쪽은 본 물건지에 해당이 안 되고요. 물건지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를 찍어 보면 이제 요 앞에 요쯤부터가 그 물건지가 됩니다. 세필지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부 다 이제 산 지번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저기 지금 묘자리가 하나 보이긴 합니다만 저기는 나중에 이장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저 앞에 그 한 필지는 여기로 내려갑니다. 그럼 내려가서 저쪽을 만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쪽 그 고리 경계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조금 더 가서 높은 곳에서 또 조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는 뭐 면적이 크고 하다 보니 개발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 눈여겨 보셨으면 하고, 그 다음에 연수원 부지 또는 호텔 부지 등으로 활용을 하기에 괜찮은 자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능선 너머까지가 이제 그 아랫단까지가 경계가 되고, 여기 논이 하나 있고 요 능선 바로 밑에도 전답이 붙어 있긴 합니다. 저 그 도로하고 사이에 이제 요 능선 끄트머리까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 아래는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저기 저 축대를 쌓아놓은 곳에서부터 요렇게까지 나와서 저 앞에도 한 필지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저 켄싱턴 앞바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지는 그런 자리에 위치한 임야 세 필지, 전체 면적 8119평 정도 되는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입니다. 그래서 뭐 상업시설이 됐던 아니면은 뭐 단지형 전원주택지가 됐던 아니면은 연수원이 됐던 글램핑장이 됐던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그 토지, 오늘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도 사전 승인을 받고 촬영을 하였습니다. 토성면 인흥리에 바다가 조망이 되는 임야 세필지 물건을 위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로 쭉 올라가서 보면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물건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 세 필지고 8119평 좀 됩니다. 저기서 바다까지 거리 약 한 1.6km 정도 직선거리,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는 곳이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속초 시내, 그리고 설악산 대청봉 view, 또 울산바위 앞으로 해서 쭉 이렇게 view가 시원하게 잘 나오는 그런 곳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목은 임야이나 뭐 야트막하고 또 나무들도 별로 없고 또 이렇게 뭐 내왕하기 편하게 길도 이렇게 뭐 그 오솔길 같은 거를 미리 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주변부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살펴볼 텐데요. 야트막하고 바다에서 멀지 않고 하다 보니 이 자리는 뭐 뭐를 해도 되는 자리, 예를 들면은 뭐 글램핑장 아니면은 연수원 부지, 혹은 뭐 소규모 호텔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저기 축대를 쌓아 놓은 것처럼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쭉 한 바퀴 돌면서 주변부 살펴보면 주변은 뭐 이렇게 막 그 뭐 복잡다단한 그런 곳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그 논밭이 주변에 펼쳐져 있고 야트막한 임야가 이렇게 잔잔하게 앉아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 뒤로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만 설악산 줄기는 저 뒤쪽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저 아래쪽으로 속초 시내가 가까운 곳에 위치한 본 물건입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상세 스펙을 일러드리도록 하고 지나가는 길에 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바다가 시원하게 조망이 되는 토성면 인흥리의 임야 세필지. 위치는 여기 저 인흥리라는 곳이 여기 보면은 속초하고 그 고성군하고 경계가 여기 장상을 막 지나면 이렇게 경계 표시가 있는데, 속초 바로 위에 조금 더 올라가서 인흥리라는 곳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동해고속도로를 타고 이렇게 쭉 올라오셔서 속초 IC에서 소노캄 델피노 앞으로 해가지고 저기 그 아야진항으로 나가는 길을 따라 나가다가 인흥리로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찾아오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속초 시내를 관통을 해서 이렇게 해서 본 물건지로 찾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기 인흥리라는 곳은 속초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 또 고성군에서는 제일 아랫단에 위치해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제가 앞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한 1.6km 직선거리로는 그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 앞쪽에는 물론 그 켄싱턴 해변도 위치하고 있지만 광포호라는 호수도 여기서 이렇게 조망이 됩니다. 그래서 호수도 조망이 되고 바다도 조망이 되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임야 세필지입니다. 여기 지적도를 살펴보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까 차를 요쯤에다가 세우고 이렇게 걸어가면서 여기서부터 본 물건지가 시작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렇게 그 길이 요렇게 나 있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그 지적도에 보면은 구획 정리가 돼 있는데 여기가 약간 이렇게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이 아까 그 영상으로 봤을 때 그 축대가 쌓아져 있었던 부분이고 여기는 꺼져 있는데 일단 구획 정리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요 물건은 해당이 안 되고 주인은 같습니다만 해당이 안 되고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물건은 이렇게 세 필지 요거를 그 드론 영상을 참고로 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서 봤던 드론 영상으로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약 8120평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이음 살펴볼까요? 여기 앞서 제가 걸어가면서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준보전 산지에 해당이 됩니다. 산지관리법을 보면 임야 세 필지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쪽에 하나 해가지고 세 필지가 앉아 있고요. 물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번은 토성면 인흥리 산지번으로 나가고요. 세 필지가 8119평 되고요. 준보전산지의 임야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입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요. 상수도는 고려를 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면 동해바다가 시원하게 조망이 되고 켄싱턴 해변까지 직선 1.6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속초 IC에서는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10분이 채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자리는 연수원이라든가 글램핑장, 단지형 전원주택지, 호텔 부지 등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지금 평당 50만원 네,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8,000평이 되다 보니 전체 매매가는 40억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약속을 드리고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